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민화를 바탕으로 한 캐릭터가 등장했죠? 주인공만큼 인기가 있는 호랑이와 까치가 바로 민화 호작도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캐릭터들이에요. 민화는 어떤 그림일까요? 옛날에는 그림을 쉽게 구할 수 없었어요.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은 왕이나 나라를 위해서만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에요. 도화서 화원은 궁중에서 일어나는 각종 행사 그림, 장식화, 초상화, 기록화부터 자수본에 이르기까지 왕실과 정부기관, 양반들이 필요한 그림을 그렸어요. 도화서 화원은 아무에게나 그림을 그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서민들이 좋은 그림을 손에 넣기란 금은보화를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죠. 조선 후기에 살림살이가 좀 나아진 서민들은 민화를 사서 벽에 걸어놓거나 병풍으로 만들어 집을 장식하고 혼례나 환갑 같은 집안 행사에 사용하기도 했어요. 서민들의 생활과 관련이 깊었던 민화는 이름 없는 서민 화가들이 그린 그림이에요. 민화를 그린 화가들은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을 뿐 아니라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어느 정도 그림의 재주는 있었지만 정식으로 미술 교육을 받은 사람도 아니었고요. 이들은 장터를 떠돌면서 가죽에 물감을 묻혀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고 인두에 불을 달구어 나무나 종이에 그림을 그려주던 떠돌이 화가였죠. 민화 화가들은 자신들의 그림을 자랑할 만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그림 그리는 작업을 천하게 여겼거든요. 그래서 민화에는 화가의 이름이나 호가 없고 도장을 찍은 낙관도 없습니다. 지금처럼 사진이나 도록 등 그림 자료가 풍부하지 않았던 시대의 민화 화가들은 도화서 화원에 속한 화가들이 그린 그림이나 중국에서 들여온 그림을 참고해서 그렸어요. 그렇다고 민화가 판에 박힌 듯 모두 똑같다는 뜻은 아닙니다. 민화 화가들은 엄격한 규범이나 전통적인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상상력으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마음껏 그렸어요. 민화는 어린아이가 그린 것처럼 서툴고 어수룩해 보이기도 하지만 누구라도 따라 그리고 싶게 하는 소박하고 솔직한 그림들이에요.
민화는 어디에 쓰였을까요? 민화는 우리 민족의 새해맞이 풍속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조선시대에는 새해가 되면 일 년 내내 집안의 잡귀를 쫓고 복은 들어오라는 뜻에서 대문에 그림을 붙이는 풍습이 있었어요. 우리 민족은 문을 통해 좋거나 나쁜 기운이 들어온다고 생각했거든요. 이런 그림을 문배도라고 해요. 새해 첫날 대문 한 짝에는 호랑이 그림을 붙이고 다른 한 짝에는 용 그림을 붙여서 잡귀가 들어오는 걸 막았죠. 이 그림을 용자와 호자를 따서 용호문배도라고 해요. 그림 대신 용과 호를 한자로 종이에 써서 붙이기도 했어요. 양반이 그린 그림이나 궁중에서 그린 그림은 주로 보고 즐기기 위한 감상용 그림이었어요. 하지만 서민 화가가 그린 민화는 집안 구석구석을 장식하기 위한 장식용 그림이었죠. 주로 집안 벽이나 방문 위, 다락문, 기둥, 대문간, 병풍 여기저기에 붙였어요. 명절이 되면 새로 사다가 붙이기도 하고 벽이 낡고 더러워서 도배를 하게 되면 아무런 미련 없이 헌 그림 위에 새 그림을 붙이는 부담 없는 그림이었죠. 그럼 집안 곳곳을 어떤 그림으로 장식했을까요? 선비가 생활하는 사랑방, 신혼부부방, 아이방 등 각 방에 어울리는 뜻이 담긴 민화로 꾸몄어요. 사랑방에는 책이나 벼루, 붓 따위를 그린 책걸이나 문자도, 수렵도, 호랑이 그림을 걸었죠. 안주인이 생활하는 안방에는 화사한 꽃그림이나 부귀를 상징하는 화조화, 수많은 물고기가 노닐며 다산과 다복을 뜻하는 어해도를 걸었어요. 신혼부부 방에는 부귀와 영화를 상징하는 모란도 병풍이나 탐스러운 복숭아가 주렁주렁 열린 화조도를 붙였고요. 다락문이나 벽에도 민화 몇 폭을 붙여서 방 안의 분위기를 살렸죠. 민화는 종이에만 그린 게 아니라 신부가 타고 가는 꽃가마에도 그렸어요. 도자기나 가구, 문방구, 돗자리에도 민화의 그림을 활용했죠. 일상생활 곳곳에 민화가 없는 곳이 없을 정도였답니다.
민화는 어떤 뜻을 담고 있을까요? 우리 조상들은 장승이나 솟대, 서낭당, 미륵불을 통해 마을을 편안하게 지키고 잡귀를 물리치며 복을 받고 싶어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민화도 집안의 잡귀를 물리치고 나쁜 기운을 쫓아낸다는 뜻이 담겨 있었죠. 까치호랑이, 용호랑이, 용, 해태, 불가사리, 닭, 개 그림 등을 그려서 집 대문이나 광문, 창문에 붙여 잡귀를 쫓는 데 사용했어요. 개 그림은 잡귀나 요괴 같은 재앙을 물리치고 집안의 행복을 지키는 데 자주 사용됐죠. 방울을 단 개는 잡귀를 더 잘 쫓아낸다고 믿었어요. 내눈박이 개 그림도 액운을 쫓기 위해 사용되었어요. 칠흑같이 어두운 밤, 비바람이 몰아쳐도 멀리서 오는 도둑이나 귀신을 봐야 하기 때문에 두 눈으로는 모자라서 네 눈을 가진 모습으로 그린 것이에요. 개 그림은 특히 여러 가지 물건을 넣어두는 곳인 광에 달린 문에 붙여서 도둑으로부터 재산을 지키길 바랐어요. 모란도, 연화도, 화조도, 어해도 같은 그림에는 부부 사이가 좋아 자식을 많이 낳고 출세해서 부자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고요. 화조도는 매화, 모란, 석류 같은 꽃과 꿩, 학, 원앙, 오리 같은 새를 함께 그리는데 암수 한 쌍이 사이좋게 노니는 게 특징이에요. 백년가약을 맺은 부부가 평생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물고기와 함께 조개, 게를 그린 어해도는 물고기가 암수 쌍으로 그려져 있거나 새끼를 거느린 모습이에요. 물고기는 알을 많이 낳는다고 해서 자손의 번창을 뜻해요. 개는 옆걸음을 친다고 해서 양보를 뜻하는데 서로 양보하고 화목하게 지내서 많은 자손을 낳으라는 뜻이었어요. 병에 걸리지 않고 오래 사는 건 누구나 바라는 소원이겠죠. 민화에도 장수를 기원하는 그림이 많아요. 사람의 수명을 다스리는 신을 그린 수성노인도, 신선들의 잔치를 그린 요지연도, 오래 사는 열 가지를 그린 십장생도 같은 그림이었죠.